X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는 거니까요. 얘는 요거랑 만나야지 삼 차식이 되겠죠. 오, 일 번입니다. 오 엑스 세제곱이고요. 얘는 얘는 이 차랑 만나야 돼요. 얘하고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십이 엑스 세제곱, 어, 요거는 일 차랑 곱해야 되겠죠. 요거랑 곱해주니까 사 엑스 세제곱, 요거는 상수항하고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십이 엑스 세제곱, 그래서 요까지 십칠, 십칠에다 사, 이십일, 이십일에다 십이 해주니까 삼십삼 엑스 세제곱이니까 x세제곱의 계수는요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답은 삼십삼이 되는 거예요. 계수니까 요거만 써줘야 되겠어요. 자, 이 번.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 자, 요거를, 요 식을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전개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얘를 전개를 하면은 몇 차식이 나올까요? 오 차식이 나오겠죠? 어, 오 차식이 나오겠죠? 어, 그러니까 에이 제로서부터 이게 상수항 에이 원 엑스의 제곱 올림차순으로 가면 에이 투 엑스의, 아이고, 이거 일 차죠. 자, 그 다음에 제곱 에이 쓰리 엑스의 세제곱 에이 포 엑스의 네제곱 에이 오 개, 오차항의 계수가 에이 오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얘하고 얘를 곱해주면 십 엑스의 다섯 제곱, 오 차가 제일 끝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상수항을 파-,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 요거를 지금 다 더해달라는 거거든요. 요거를, 요 계수들을 에이 제로서부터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오를 더해달라는 거거든요. 자, 여기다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해 볼게요. 왼쪽 오른쪽에다 똑같이 일을 대입해 볼게요. 이 빼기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오 빼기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x에다가 일을 대입해 달라는 거예요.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계산해주면 육, 아니 사죠, 사. 음, 사 곱하기 여기 오가 되겠네요. 이건 오만 남겠죠. 오가 이십이죠. 그 이십이 바로 에이 제로서부터 상수항 X, 일 차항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 삼 차항의 계수, 사 차항의 계수, 오 차항의 계수를 전부 다 더해준 것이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십. 물론 얘를 다 전개해도 되지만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어, 문자에다 일을 대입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요 아이디어를 잘 생각해 봅시다.